이십 회 지스타 이천이십사 역대 최대 규모 개최.
부산시는 시장 박형준, 십사 일부터 십일월 십칠 일까지 사 일간 벡스코 등에서 국내 최대 게임 전시회 지스타 지스타 이천이십사 이하 지스타가 진행되고 있다. 글로벌 게임 산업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작 게임을 체험하며 게임 산업의 최신 트렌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국제 게임 전시회다. 한국게임산업협회가 협회장 강신철 주최하고 지스타 조직위원회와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주관한다. 부산시도 이천구 년 개최를 시작으로 최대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최도시 호스트 시티로 재선정돼 올해로 십육 년째 지스타와 함께한다. 올해 역대 최대 규모로 준비된 지스타 지스타 이천이십사는 당신의 지평선을 넓혀라 Expand Your Horizon 라는 슬로건으로 대형 게임사들의 피씨, 피씨 콘솔 신작뿐 아니라 인디게임에도 집중했다. 행사는 게임 전시회, 비즈니스 상담, 국제게임 컨퍼런스 지콘, 인디게임 시사회 쇼케이스, 지스타 게임 코스프레 어워즈 왕준광전, 지스타컵 이천이십사 등으로 다채롭게 구성됐다. 더 보시려면 더보기나 설명을 참고하세요. 메가시티뉴스.